오늘은 단재강세 4482년, 배달 4358년, 양력 12월 13일, 음력 10월 23일, 이 시간은 12월 첫째 주 토요일 새벽 경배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 한배검께서 주신 말씀은 창창비천 현현비천이라는 말씀입니다. 창창비천 현현비천은 푸르고 푸른 것은 하늘이 아니고 검고 검은 것은 하늘이 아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하늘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을 가지고 이것은 이것이다, 저것은 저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눈에 보여지는 것이 참이 아니라는 것이죠. 창창비천 현현비천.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천은 무영질, 무단예, 무상하사방, 허허공공, 무부재, 무불용이라고 하셨습니다. 하늘은 모양도 바탕도 없으며 처음도 끝도 없으며 위아래 사방도 없으며 겉도 속도 다 비어서 어디나 있지 않은 데가 없으며 무엇이나 싸지 않은 것이 없다. 하늘은 어디나 있지 않은 데가 없으며 무엇이나 싸지 않은 것이 없는데 우리는 그 하늘을 볼 수도 만질 수도 느낄 수도 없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늘은 모양도 바탕도 없으며 처음도 끝도 없으며 위아래 사방도 없으며 겉도 속도 다 비어서 어디나 있지 않은 데가 없으며 무엇이나 싸지 않은 것이 없기 때문에 어디든지 다 있지만 우리는 그 하늘을 볼 수도 느낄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늘을 우리 눈에 보이는 저 구름이 있는 창공을 바라보면서 저것이 하늘이다. 밤하늘의 별이 총총하게 빛나는 그 하늘을 바라보면서 저것이 하늘이다 라고 여기지만 진짜 하늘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천은 신국이다. 하늘은 하느님의 나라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하느님의 나라에는 천궁이 있고 그 천궁에는 온갖 착함의 계단이 있고 온갖 덕의 문이 있다. 우리 눈에 보이지도 않고 우리가 느낄 수도 없지만 그 하늘은 착함이라는 것, 덕이라는 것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착함을 우리 눈으로 볼 수 있습니까? 덕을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나요? 우리의 손에 만져집니까? 착함에 구름이 날치며 바람이 붑니까? 그러나 하늘은 어디나 있지 않은 데가 없으며 무엇이나 싸지 않은 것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만질 수 없지만 그 착함이 있고 덕이 있는 그 하늘은 어디나 있지 않은 데가 없고 무엇이나 싸지 않은 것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 눈에 보여야 되고 우리 손에 만져져야 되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는 모양도 바탕도 없고 처음도 끝도 없으며 위아래 사방도 없다고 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느님을 만날 때도 성기원도 절친견, 자성구자 항재이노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느님도 우리가 그 모습을 우리 눈으로 볼 수 없고 그 음성을 귀로 들을 수 없습니다. 어디든지 다 계시고 모든 만물을 주관하시며 그 티끌만큼도 빠뜨리심이 없으시지만 우리는 그 하느님을 우리 눈으로 볼 수도 없고 그 음성을 귀로 들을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음성 모습 없으시니 하늘집 보기 어렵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늘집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고 하늘집은 우리가 가서 만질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하늘집은 온갖 착함의 계단으로 이루어져 있고 온갖 덕의 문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하신 것입니다.
그곳에 하느님께서 계신다고 하셨죠. 우리가 이 진짜를 보아야 되죠. 껍데기를 보면서 엉뚱한 것을 보면서 이것이 진짜야. 왜? 내 눈에 보이니까, 내 손에 만져지니까. 그래서 창창비천, 현현비천이라고 말씀하시고 성기원도 절친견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자성구자하라. 너의 성품에서 하느님의 씨앗을 찾아라. 하느님께서 항재인호하실 것이다. 나의 성품에서 하느님의 씨앗을 찾기 때문에 어디나 있지 않은 데가 없으며 무엇이나 싸지 않은 것이 없는 하늘을 만날 수 있고 음성 모습은 없으시지만 그 하느님을 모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느님을 만나기 위해서 성품을 닦는 것입니다. 하느님을 만나기 위해서 도를 닦는 것이죠. 지극한 정성을 다하여 나를 닦았을 때, 내가 바로 닦였을 때, 내가 도를 닦았을 때, 그때 비로소 우리는 하늘을 알 수 있고 하느님을 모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나를 닦지 않으면 하늘은 보이지 않습니다. 하늘은 도무지 알 수 없죠. 하느님 만날 수 없습니다. 오로지 나를 닦아야 하느님을 만날 수 있죠. 왜냐하면 하늘은 모양도 바탕도 없고 처음도 끝도 없으며 위아래 사방도 없고 겉도 속도 다 비어서 어디나 있지 않은 데가 없으며 무엇이나 싸지 않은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하늘에 있는 하느님께서 계시는 천궁은 온갖 착함의 계단과 온갖 덕의 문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내가 나를 닦지 않으면, 나의 성명정을 닦지 않으면 하느님을 향하여 단 한 발자국도 다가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나를 갈고 닦고 나의 참됨을 찾아냈을 때, 나의 성품을 닦고 목숨을 밝히고 정기를 굳세게 하여 나를 갈고 닦았을 때 비로소 착함의 계단을 오르며 하느님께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디에 있든 그 어느 곳에서든 우리는 하늘을 만날 수 있고 하느님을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복된 사람인가? 저 사람은 재수 없는 사람인가? 이 사람을 만나야 되나 저 사람을 만나야 되나? 푸른 하늘과 검은 하늘로 보면 복된 사람과 재수 없는 사람이 따로 있겠지요. 그러나 하느님께서 말씀하신 하늘의 이치로 보면 복된 사람과 재수 없는 사람은 따로 있지 않다는 것이죠. 어디에 있습니까? 나에게 있죠. 내가 자성구자 했을 때, 내가 나를 갈고 닦아서 착함의 계단을 오르고 덕의 문을 열 때 내가 만나는 사람은 모두 다 복된 사람입니다. 그러나 내가 나를 바로잡지 않으면, 내가 나를 수도하여 도를 닦지 않으면 이 사람 저 사람 그 누구를 만나도 복된 사람은 없습니다. 다 재수 없습니다. 그러니 어디를 가야 되고 누구를 만나야 되고 그런 것이 아니라 어디를 가든 누구를 만나든 내가 무엇을 하느냐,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죠. 내가 나의 머리꼴에 하느님을 모시느냐, 나는 얼마나 나의 성품으로부터 하느님의 씨앗을 찾느냐. 그래서 공부한 형제자매 삼법 먼저 세우되 한 배의 소리기운 밖에서 굳지 말고 내 신부 공경하라, 내 영대 밝히어라. 현현코정이라면 하늘사람 한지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어디에서 찾겠습니까? 내 속에서 먼저 찾아야 밖으로 길이 나는 것입니다. 내 속에서 찾지 않는 길은 그 어느 것을 찾아도 길이 없습니다. 내 속에 한배검을 모셨을 때 하늘길이 열리고 그 하늘길에 군령저철께서 하느님을 향하여 나열하고 계시는 것을 뚜렷이 보게 될 것입니다. 내 속에서 찾지 않으면 하늘도 볼 수 없고 하느님도 볼 수 없고 군령저철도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당부하시는 것은 세법을 힘써 행하고 망령됨을 돌이키고 참됨으로 나아가며 하느님 모시는 길을 열어내라는 것이고 그 궁극적인 목적은 성통공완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열심히 갈고 닦아서 하느님께 통하는 길을 열어내라. 성통. 그렇게 하느님께 통하는 길을 열어냈을 때 우리는 그 하느님을 모시고 그 군령저철과 함께 하느님의 덕혜력을 받들어 공적을 이루어내니 그 모든 공적을 이루어낼 때 그것을 공완이라고 하였습니다. 자성구자 항재인호와 성통공완은 그 처음과 끝이죠. 자성구자 항재인호는 우리가 해야 될 일이고 그 처음입니다. 우리의 성품으로부터 하느님의 씨앗을 찾고 하느님께서 우리 머리꼴에 내려와 임하시는 것. 그 길을 꾸준하게 나아갔을 때 우리는 하느님께 통하게 되고 그리고 공적을 완성하게 됩니다. 하느님께 통하는 길에 그 출발이 자성구자요. 그 모든 공적을 완성하는 출발이 항재인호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이치를 바르게 알고 항상 세법을 힘써 행하며 자성구자하여서 항재인호하시는 한배검을 모시고 성통공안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이번 주 말씀 창창비천 현현비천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됩니까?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